012 히말라야를 넘어서 4장-3 이것이 많은 실패를 초래하게 되지. 소화를 위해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 그리고 완벽한 리듬을 의식하면서 끊임없이 연습하는 것이 천재가 되는 길이라는 걸 명심해. 곡 연주를 마스터하기 위해 천천히 연습해야만 해. 어려운 부분을 대충 넘어가 버리면 안 돼. 처음에는 정확하게 천천히 연주하다가 나중에는 속도를 늘려나가야 돼. 너는 모든 것에 대한 지배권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해. 만물의 보편적 통일성을 이해하고 개인적 분리를 무시해버려. 전 인류를 만든 창조주와 너와의 하나됨을 의식적으로 자각하도록 해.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 사랑에 충만한 가슴으로 노래하고 연주하도록 해. 너의 가슴이 훌륭한 멜로디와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하프가 되게 해. 그러면 천상의 존재들이 너와의 하나됨을 느끼고 환희할 거야. 나는 생명에 대한 그의 이해, 지혜, 지식에 매료되었다. 나는 거기서 깊은 상념에 젖어 앉아 있었다. 잠시 후 명령하는 것과 같은 다른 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들아, 일어서. 이제 가야만 해. 우리와 함께 있는 동안 네가 해야 할 일이 많아. 너는 너의 길을 가야만 해. 예. 내가 말했다. 하지만 나는 당신과 좀 더 오래 머물고 싶어요. 그건 나중에 조정해 보도록 하자. 그가 대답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이 너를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다는 사실이 오크 협곡의 요기와 마스터들 사이에 이미 알려져 있어. 하지만 내 생각에 너는 먼저 하추 협곡을 따라 하종까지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 그 길에 8개의 사원들이 아주 가까이 밀집해 있어. 여기 양탕 사원의 원장 다르창에게 보내는 서찰이 있어. 그가 너를 다른 사람들과 만날 수 있도록 해줄 거야. 그는 투모의 달인이야. 내가 투모의 과학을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미리 모든 조치를 취해 두었어. 예. 내가 말했다. 저도 4대 4대와 열기와 냉기를 지배하는 과학에 대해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 그것은 흥미롭지. 나는 내가 투모수를 보길 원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실제를 드러내지는 못해. 아무튼 그것을 통해 아마 몇 가지 배우는 바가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그가 웃음 지었다. 그가 계속 말했다.
곤사카 사원에서 너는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광대한 공간을 여행하는 법을 배우게 될 거야. 그것은 사마디 상태에서 행해지는 일종의 공중부양이야. 타코후 사원에서는 텔레파시 행법을 보게 될 거야. 이 주제는 아주 흥미롭지. 내가 그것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길 원해. 왜냐하면 그것이 나중에 내게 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야. 정말로 텔레파시는 내게 큰 도움이 되었다. 세계 곳곳에서 그 나라 언어를 모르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는 한 달이나 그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거야. 내가 물었다. 나의 스승도 나와 함께 동행하나요? 아니. 그가 대답했다. 그는 오크 협곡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다음 날 나는 여행에 도움이 될 만한 가르침을 모두 읽었다. 나는 게시 린포체와 나의 스승에게 작별 인사를 한 뒤 예정된 시간에 맞추어 출발했다. 나는 짐꾼, 통역, 보디가드, 조랑말, 노새와 함께 길을 나섰다. 나머지는 링마탕에 그대로 두었다. 다시 그 길로 돌아와야만 하기 때문이었다. 나는 이제 라사로 가는 무역로에서 벗어나 반대 방향으로 길을 나서고 있었다. 나는 부탄과 티베트 사이를 갈라놓는 히말라야의 뒤로 가고 있었다. 내가 듣기로 그 길은 아주 좁고 위험하다고 한다. 산사태가 많이 일어나는 지역들이 곳곳에 있다고 한다. 그 일대에는 설표 눈표범들도 있었다. 설표는 호랑이와 늑대 사이에 튀기 같이 생겼다. 놈들은 사냥을 잡아먹고 살며 아주 빠르고 다리가 튼튼했다. 놈들은 위험 지역의 길에서 여행자들을 공격한다고도 알려져 있었다. 길 위에서 우리는 놈들 한 쌍을 보았다. 그러나 우리와는 멀리 떨어져 있었다. 평원에 사는 유목민들은 놈들의 공격으로부터 가축들을 보호하기 위해 많은 마스티프 개들을 키웠다. 우리는 겔링 시장에서 물살이 센 아마추 강을 건넜다. 겔링 시장에서는 사람들이 물건들을 교환했다. 돈은 거의 사용되지 않았다. 그곳은 물물 교환이 성행했다. 우리는 시장을 통과해 춘비 협곡의 하단에 있는 샤리탕으로 내려갔다. 야퉁은 춘비 협곡의 중간에 위치해 있었다. 라사로 가려면 좌측으로 방향을 틀면 된다. 그러나 우리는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1년 중 5월과 6월의 춘비 협곡은 야생화들로 만발했다. 협곡 가장자리로 깎아지르게 서있는 산허리에는 만개한 진달래꽃들로 덮여 있었다. 빨강, 핑크, 흰색, 자주색 등 색색의 컬러가 아름다운 그림을 이루고 있었다.
진달래들이 협곡 바닥에 이른 곳에는 커다란 중국 양귀비들이 있었다. 그것들은 직경이 최소 5인치, 키는 5피트가량 되었다. 잎들은 밝은 노란색으로 가장자리는 핑크빛이 감돌았다. 그 꽃들은 보기에 정말로 아름다웠다. 나는 통역에게 말했다. 런던에서라면 이 정도면 한 목 잡을 수 있을 텐데 여기서는 이렇게 많이 자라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군. 협곡의 바닥은 야생 아코닛, 용담, 참제비 고깔 등이 덮여 있었다. 여기에는 의약 재료, 특히 모든 종류의 염증에 널리 사용되는 식물이 있었다. 유명한 아코니툼은 동종요법에서 가장 유용한 약물로 여겨진다. 용담은 좋은 강장제이고 탁월한 소화제이다. 이 접근할 수 없는 먼 땅에 이 식물들이 수레로 나를 수 있을 만큼 널려 있는 것이다. 협곡을 빠져나오자 이제까지 만났던 길 중에서 가장 거칠고 위험한 길이 나왔다. 그 길의 어떤 곳은 폭이 채 2피트도 되지 않았고 가파른 벼랑 끝을 따라 나 있었다. 1000피트 아래로는 하추 강이 흐르고 있었다. 아래를 내려다보기만 해도 현기증이 일었다. 어떤 지점에서 우리는 길 바로 위에 튀어나온 바위 아래를 통과했다. 무게가 수천 톤은 됨직했다. 나는 스릴을 느껴보기 위해 그 아래를 수차례 왕복해서 오고 가고 해보았다. 바위가 벼랑 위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내 생각에 산사태가 일어날 것만 같았다. 하지만 그것은 산에 굳게 달라붙어 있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신비롭기만 했다. 아마도 어느 날 그것은 1000피트 아래의 강바닥으로 떨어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엄청난 천둥 같은 소리를 내며 부서질 것이다. 우리는 오르고 또 올라 마침내 고개마루 위에 이르렀다. 저 멀리 웡추 협곡이 보였고 우리 앞에는 하종이 보였다. 산허리 이곳저곳의 사원들이 점점이 자리 잡고 있었다. 산허리에 그렇게 많은 대사원들이 가까이 모여있는 장관을 보는 것은 새로운 경험이었다. 고개를 내려가는 것은 오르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었다. 고개 바닥은 웡추 협곡으로 이어져 있었다. 하추 강이 그 협곡을 관통해 흐르고 있었다. 거기서 우리는 털복숭이 조랑말 위에 탄 많은 티베트인들과 만났다. 내가 보디가드에게 말했다. 이 놈들 산적 같군. 그가 대답했다. 예, 맞습니다. 우리는 수적으로 5대1 정도로 열세였다. 그들이 우리에게 서서히 다가왔다.
놈들은 우리가 싸움을 걸어오기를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자살행위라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곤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속으로 들었다. 이놈들은 산적 행위를 신사적인 직업으로 여겼고 다른 종류의 직업을 경멸했다. 그들이 우리 소지품을 하나하나 뒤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조랑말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몽땅 다 털어갈 기색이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아주 곤란한 지경에 놓이게 된다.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갑자기 내 의안의 생각이 미쳤다. 이놈들은 아주 미신적이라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나는 티베트의 종교에 대해 이미 어느 정도 배운 터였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신들 중에 하나는 외눈박이 백색 신이었다. 그 신은 노여움을 일으킨 자들에게 재앙은 물론 심지어 죽음으로까지 몰고 가는 것으로 여겨졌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신의 분노를 달래기 위해 정기적으로 갖은 공양물을 바쳐서 빌곤 했다. 이것을 알고 있던 나는 그들 사이에 바로 가서 기괴한 목소리를 내어 티베트 말로 외쳤다. 이놈들에게 일곱 지옥이 열리리라. 내가 의안을 빼내어 그것을 주위에 늘어선 놈들에게 쭉 보여준 뒤 다시 끼워 넣었다. 당신이 그놈들의 얼굴을 보았다면 놈들은 눈을 동그랗게 뜬 채 두려움으로 벌벌 떨며 짐들을 내팽개치고는 조랑말을 타고 잽싸게 내빼는 것이 아닌가. 자욱한 먼지가 일어 놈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 의안 하나가 이렇게 큰 일을 해내는 걸 보고 우리는 배꼽 빠지게 웃었다. 그 일이 있은 후 놈들은 우리를 멀찌감치 피했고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나 우리는 백색 신이 산에서 내려와 웡추 협곡에 나타났다는 기괴한 소문에 대해 우연히 듣게 되었다. 그들은 나를 그들이 그토록 두려워하는 분노의 신으로 여겼던 것이다. 나는 그 비밀이 결코 새나가지 않게 했다. 그래야 의안을 가지고 트릭을 펼칠 수 있기 때문이었다. 신비로운 백색 신에 대한 스토리는 또 다른 한 사건으로 덧칠되었다. 19세가량 되는 젊은 청년이 산허리 아래로 추락하여 어깨뼈가 탈골되었다. 30분 정도 고통에 신음하던 그를 우연히 보게 된 나는 그의 어깨뼈를 쉽게 맞춰줄 수 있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백색 신에 대한 명성이 더 자자하게 되었다. 내가 링마탕으로 돌아왔을 때 나는 그 사실을 게쉬 린포체로부터 듣게 되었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하며 나를 반겨주었던 것이다. 아들아, 이곳에 온 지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너의 명성이 나보다 더 널리 퍼졌어. 우리는 그 모든 일에 대해 한바탕 웃어.